안녕하세요. 눈밑 꺼짐과 부분 꺼짐으로 인해 지방이식을 하러 온 모델입니다. 제가 5년 전에 지방이식을 했는데 어느 부위는 남아있고 또 어느 부위는 꺼지고 그래서 되게 부조화스럽게 된 거예요. 특히나 이 눈밑 꺼짐과 이 볼 꺼짐이 너무 심해져가지고 그래서 지방이식을 다시 한번 해볼까 해서 상담을 받으러 왔습니다.
5년 전에 어디 어디에 많이 받으셨어요?
페이스 2차까지. <laughs> 눈밑이랑 동안으로 보이게끔 만들어주는 이 윗볼, 그 다음에 이마가 어느 부위는 남아있는데 되게 다 부분적으로 꺼진 거예요. 안 이쁘게. 그래서 햇빛에서 보면 약간 울퉁불퉁? 지방이식 했던 분들이라면 아마 아실 거예요. 이게 부분적으로 꺼졌을 때 울퉁불퉁한 매끄럽지 않은 그런 표면? 전반적인 것보다는 부분 부분 꺼지는 걸 좀 자연스럽게 메꾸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찾아오게 됐습니다. 지방은 진짜 지방 전문으로 하는 데를 가야 된다고 그래서 원장님에 따라서 디자인이 다르잖아요. 그래서 지방이식을 한 분들의 얼굴을 많이 조금 봤는데 너무 자연스럽고 그 비율 자체가 딱 제 마음에 드는 거예요. 지방이식은 비율이 중요하잖아요. 막 이렇게 무작정 넣는 것보다. 그래서 되게 많이 이끌렸던 것 같아요. 이전에 했던 수술은 그냥 어릴 때 했던 그냥 마냥 빵빵한 그런 모습이었다면 이번에는 턱선은 살리고 딱 그 울퉁불퉁한 표면과 그런 게 그냥 싹 매끄럽게만 채워졌으면 싶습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. 자, 얼굴 지방이식 상담하러 왔어요.
네네.
그죠? 고민이 뭐예요? 얼굴 지방이식 하려는 이유가?
지방이식을 한 지 제가 5년이 넘었는데 부분적으로 이렇게 꺼진 부분들이 시간이 지나니까 다른 부위에 비해 많이 밋밋해서 이 부분을 좀 지방으로 다시 좀 채우고 싶어가지고.
음, 네. 음, 음.
예전에 지방이식을 해서 그런지 이마도 그렇고 조금 울퉁불퉁해 보이는 것도 살짝살짝 보이네요, 그죠?
예, 이쁘게 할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마음 편히 잘 지내다가 수술날 뵙도록 해요.
네. 네. 네.
알겠습니다. 네.
감사합니다. 네.
지방이식 당일인데
오늘 지방이식 수술 당일입니다.
어떠세요?
한번 해봐서 떨린다기보다는 그 이후에 얼마나 이뻐질지를 아니까 빨리 하고 싶어요. 그 후의 모습이 너무 기대돼요.
아, 벌써 얼만큼 예뻐질지 알고 있으세요?
당연하죠. 되게 자연스럽게 잘 될 것만 같은 예감이에요.
아, 떨리진 않았어요?
떨린다기보다는 설명을 너무 이렇게 자세히 잘 해주셔서 불안하거나 막 안 되면 어떡하지? 이런 마음은 전혀 안 들었고 빨리 이뻐졌으면 좋겠다.
원래 당일에는 아무것도 못 먹어요?
수술하기 전날 8시간 금식하고 그다음에 손이나 발에 매니큐어 하지 말고 그다음에 약 같은 것도 먹지 말라고 하셔가지고 그렇게 주의사항을 들었습니다. 수술 빨리 끝내고 맛있는 거 먹으러 가겠습니다. 화이팅!
이마는 너무 과하지 않게.
눈 쪽에 조금 꺼졌으니까 요 아래쪽으로는 미세 지방이식 살짝 해가지고 그 꺼짐 있는 거 해결할게요.
네.
그리고 앞광대는 좀 볼륨 있어야 될 거고. 허벅지 안쪽에서 뺄 거고, 수술 시간은 한 30분에서 한 40분 정도.
네.
아픈 것도 없고 수면 마취하는 동안에 편하게 자고 있으면 원장님이 안전하게 이쁘게 잘 할게요. 네.
감사합니다.
이제 수술 들어가시네요?
네, 잘 받고 올게요. 화이팅! 이마 땡겨요. 아, 진짜 땡겨요. 볼도 땡겨요. 왜 웃고 싶은데 표정을 잘 지을 수가 없어요. 잘 보세요, 여러분. 얼굴 지방이식 직후에 이렇게 부어요. 근데 이 붓기가 이 그대로 가는 게 아니라 수술 지방이 들어가지 않은 다른 부위도 어느 정도 좀 붓더라고요. 그래서 아마 여기서 내일은 더 부을 것 같은데. 근데 이 상태로 지속이 되지 않는다는 거. 나중에 만나요.
오늘 시술 3일째 되는 날입니다. 여기는 보면 이제는 좀 이쪽에 머물러 있는 것 같아요.